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에게 또 새로운 한 주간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더위와 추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삶. 덥다고 안에서 에어컨 온도만 자꾸 내리고 도통 밖에 나가지 않으려 한다면, 혹 만사 귀찮은데 잠이나 자자 한다면 우리 삶은 한없이 밀려 밀려 나중에는 갈 곳이 없어질 것입니다. 땀 흘리는 것도 시원한 일이야 하고 더 열심히 어떤 일을 한다던가 아주 시원하게 땀을 푹 쏟으며 운동이라도 한바탕 하고 산뜻하게 샤워를 한다거나 그늘에서 잠시 쉰다면 여름도 제법 지낼 만한 계절이 될 것입니다. 춥다고 방이나 사무실 안에만 있거나 아니면 따뜻하려고 온도만 자꾸 높이다 보면 우리는 한없이 나약해질 것입니다. 물론 지나친 것은 안 좋겠지만 오히려 추울수록 밖에 나가 부지런히 움직이고 땀이 뻘뻘 나게 운동이라도 한다면 추위는 그렇게 두려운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까짓것 좀 추우면 어때? 나는 더 강하게 나갈 것이야 할 수 있습니다. 비 오면 우산 쓰고 나가면 되고, 눈 오면 모자 쓰고 나가면 되고, 바람 새면 마스크와 목도리 하고 나가면 되고, 슬픔 있으면 꿀꺽 삼키고 하하 한번 크게 웃고 나가면 됩니다. 사는 게 어디 그렇게 쉽겠습니까? 싫은 소리 들어야 하고 더 어려운 것은 싫은 소리도 하고 살아야 합니다. 가기 싫은 곳 가야 하고 가고 싶은 곳 오히려 빼고 둘러서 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까짓것 그렇게 그렇게 사는 것 아닙니까? 엄살 부리다 보면 한이 없으니 그냥 씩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위와 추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삶. 적어도 그래야 우리가 믿음 가진 당당하고 자신 있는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씩씩하게 살아갑시다. 더우면 더위를 이기고 추우면 추위를 능가하는, 삶이 곤고하고 힘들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헤쳐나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